창세기 15장 6절과 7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너에게 이 땅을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려고 너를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이끌어내었다. 이 구절은 믿음과 하나님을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됩니다. 하지만 문자로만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단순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은 믿음과 하나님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한 단어 한 단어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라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절에서 믿었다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동사가 아만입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지요. 잘 알고 있는 단어가 아멘인데 그 아멘의 어원이 되는 동사가 아만입니다. 아만은 확인시켜주다, 격려하다, 품어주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특별히 젖을 먹는 아이에게 사용되는 단어인데 어머니가 아이를 품에 안고 적극적으로 젖을 먹이기 위해 애를 쓰는 행위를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어린아이가 엄마의 젖을 먹으려고 엄마 품에 안기는 행위가 아닙니다. 젖을 먹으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나의 열심과 노력이 아니며 나의 확신도 아닙니다. 믿음은 엄마가 아이에게 젖을 먹이려고 적극적으로 아이를 품에 안고 애를 쓰는 행위입니다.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엄마가 어린아이를 품듯이 품어주셨다는 것이고 아브라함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애를 쓰셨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사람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노력, 희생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 말씀 이후에 아브라함은 하갈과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지요. 믿지 못했기 때문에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들 주신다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웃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린아이를 먹여 살리기 위해 애를 쓰는 엄마의 심정으로 적극적으로 아브라함을 품어주셨습니다. 믿지 못해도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어주셨습니다.
이방인으로 살아가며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을, 자식이 없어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을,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젖을 먹이는 엄마의 심정으로 품어주셨습니다. 먹여 살리기 위해 애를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위해 일하시고 애를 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종종 아멘합니다. 기도할 때도 아멘하지요. 성경을 읽을 때도 아멘합니다. 그 의미는 단순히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이런 뜻 이상의 것입니다. 자기 최면으로 아멘을 고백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이를 품고 젖을 먹이는 엄마의 심정으로 나를 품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라는 의미로 우리는 아멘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품고 계시기 때문에, 나를 위해 애를 쓰고 계시기 때문에, 나를 꼭 잡고 계시기 때문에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염려 걱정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아멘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멘 할 때마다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일하심, 나를 위해 희생하시는 그 하나님의 노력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아브라함이 믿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엄마의 심정으로 품어주셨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어주셨다는 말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는 구절을 살펴볼 터인데, 이 말씀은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품어주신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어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신 자비라는 뜻입니다. 이 구절에 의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단어가 체다카입니다. 체다카는 자비, 자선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체다카를 이해하기 위한 좋은 예가 있습니다. 유대인 가정에서는요, 어린아이들에게 저금통을 선물합니다. 어려운 이웃이나 좋은 일에 기부하기 위한 특별한 저금통을 말하는데, 그 저금통의 이름이 바로 체다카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을, 자식 준다고 해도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더 품어주시기로, 더 돌보아 주시기로, 좋은 선물 주기로 결정해 주셨습니다. 믿어 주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자비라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믿음을 인간의 책임, 인간의 노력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서, 잘 믿어서 복받은 것으로 해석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주인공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주도권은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너에게 이 땅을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려고 너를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이끌어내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빌로니아의 우르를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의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노력과 열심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복이 되는 인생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열심과 노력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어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복이 있는 인생이 된 것이고 가나안 땅을 소유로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믿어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인생에 하나님의 복이 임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어도 아브라함이 믿지 못해도 하나님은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믿어주시고 아브라함을 위해 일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기 위해 믿음의 사람, 복이 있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어주셨고 아브라함을 위해 일해 주셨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품에 안고 적극적으로 젖을 먹이듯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베푸신 체다카, 하나님의 자비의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품에 안겨 있는 자녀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아멘 할 때마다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강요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믿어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희생하듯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희생하십니다. 그 증거가 십자가입니다. 믿음이 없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믿음은 내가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100세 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셔서 결국은 믿게 하셨듯이 때가 되면 하나님은 나에게도 기적을 주셔서 결국에 믿음의 분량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를 믿어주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믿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해도, 우리가 좌절해도, 우리가 넘어져도 우리 인생에 소망이 있는 줄 저희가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 어머니가 자식을 품에 안고 먹여 살리는 그 애를 쓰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위해 애쓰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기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